해외여행 가실 때 싼 어댑터, 비싼 어댑터, 충전기에 멀티탭까지 이것저것 다 챙겨 다니셨다면 이제 이 제품 하나면 됩니다. 어댑터가 커서 벽에 꼽고 그 위에다 또 꼽으면 무거워서 처지고 스파크도 튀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. 주파집 해외여행용 멀티탭 어댑터는 어댑터와 멀티탭이 이어져 있는 일체형 올인원 멀티탭입니다. 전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사용 가능한 네 가지 타입의 플러그로 어디에서나 사용 가능하고 정격 이천오백 와트, 유에스비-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-A 포트 두 개, 네 개의 전원 콘센트까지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온 가족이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. 일 점 팔 미터 긴 케이블이라서 벽에 붙여놓지 않고도 멀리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 스위치도 있고 자동 resetting 퓨즈와 스페어 퓨즈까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납이 편한 더스트 백과 튼튼한 하드 케이스까지 있어 짐 정리도 간편하니까 가방에 쏙쏙 넣어서 다니시면 이제 걱정 없이 다니실 수 있습니다. 국내 유일 디자인 특허와 기술 특허까지 받은 주파집 여행용 멀티 어댑터, 이제 이것저것 챙기지 말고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.